눈물이 다 납니다. 이 건물이 세워지기 전에 천막 아래에서 처음 만났을 때 아이들의 표정은 아무 꿈도 희망도 없는 것 같이 있었는데 벌써 2년째 매일 아이들이 먹고 교육을 받으니까 정말 표정이 다르네요. 아프리카의 희망입니다. 탄자니아의 미래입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한데 너무 가슴도 아파요. 이 척박한 땅에 태어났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들이 너무 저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많이 미안해요, 마음이. 이제라도 뭐 더 많이 나누고 그러면 되겠죠, 그렇죠?
한다일이! 한다일이!
We enjoy feeding the children because we live close to here and wanted to help out any way we could. And then also with the broader mission of teaching them how to read and write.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예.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바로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은 계속 계속 한국 청량리에서 시작해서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네팔, 아프리카, 탄자니아 이렇게 아름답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